툭툭 치고 가젯으로 밀치고 툭. 와, 이번 패치 100% 만족합니다. 신규 brawler도 신규 brawler지만 새로운 능력 가젯이라는 게 생겼거든요. 쉘리 딱 들어가 보면 스타파워 옆에 가젯 보이시죠? 빨리 감기라고 해서 순간적으로 짧은 거리를 이동한다. 매치당 사용 가능 횟수는 3번. 이렇게 brawler마다 하나의 가젯이 생겼는데, 그럼 까마구의 가젯은 뭐니? 공격력을 올려주는 게 좋거든요. 과연? 방어 부스터 3초 동안. 아, 뭐야 이거 뚜레기잖아. 안 그래도 약한데 쉴드 씌워줘봤자 약하단 말이야. 그러면 레온은? 레온도 좋은 거 주는 거 아니겠지? 레온의 가젯은 환영 영사기. 환영을 만들어서 적들을 교란한. 와, 슈퍼셀 가만 안 둔다. 지금 당장 까마구와 레온의 가젯을 바꾸세요. 그렇지 않으면 유혈 사태가 일어날 겁니다. 라두. 지금 상자가 50개 정도 있거든요. 요거 까가지고 신규 가젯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지 마. 상자 지금 다 열었는데 가젯 하나도 안 나왔거든요. 너네 요즘 많이 짜졌다. 뭐 소금 뭐 한 트럭 마셨니? 왜 이렇게 짠 거야? 지금 1일 상품에 가젯이 올라와 있긴 하거든요. 슈퍼 토템. 일단 요거 사. 무슨 능력이야? 효과 범위 내에 자신과 아군의 특수 공격을 충전하는 오, 좋았어. 일단 요거 하나 사고, 아, 하나 뽑고 싶은데 지금 보석이 300개 정도 있는데 대형 상자를 10개 깔 수 있죠. 간다. 구매. 제발 제발 제발. 오, 오케이. 와, 현질 하자마자 바로 나오는 거 보세요. 너네 속 보인다, 속 보여. 보석을 다 썼지만 가젯은 귀신같이 나오지 않았다고 한다. 그래도 가젯 2개 얻었으니까 자, 뭐를 써볼까? 보가 지금 특수 공격 그거 게이지를 채워주는 가젯이고, 진은 체력 회복과 동시에 적들을 밀어내는 거거든요. 일단 한 번씩 써보고 더 좋은 거 쭉 써보도록 할게요. 우선 진의 가젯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가젯 게이지는 공격 게이지 바로 밑에 초록색으로 나와 있네요. 저기 숫자 3은 3번 쓸 수 있다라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자, 파큐 하나 먹고 이제 더 이상 쉘꾸라지 같은 친구한테 당황하지 않아도 돼요. 나 밀치기 있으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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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인장. 따식? 쟤 내 건데? 쟤 내 건데? 야, 내 거야! 죽이지 마! 오케이! 어부지리 작전 제대로 성공해주면서 나는 파크만 쓸어 갑니다. 오케이. 오늘도 진의 똥배는 점점 더 두꺼워집니다. 비비? 비비, 너 이속 빠르다고 잘난 척 좀 하는데 괜찮아. 나 밀어내기 있거든? 그러면 자, 갑니다. 콤보 갑니다. 콤보 땡겨서.
제가 생각했던 콤보는 땡겨가지고 두드려 팬 다음에 밀어내기였거든요. 하지만 그거 깔끔하게 실패해주고. 자, 비비스 비비스, 오케이. 비비야 죽자. 비비야 죽자. 비비가 여기 있다는 걸 알려야 돼요. 세상 사람들, 비비 여기서 지금 저 노리고 있어요. 빨리. 쟤 지금 오케이 오케이 됐다. 지금 뽀록 뽀록 뽀록. 그렇지. 양각 잡자. 비비 죽이자. 비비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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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타도. 오케이, 너 일로 와. 바로 땡겨가지고 바로 밀어버리고. 오케이. 와, 콤보 완벽했다. 콤보는 완벽했는데 귀신같이 브록한테 당해버렸다고 한다. 이번에는 보의 가젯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보의 가젯은 특수공격 게이지를 채워준다고 하니까 일단 여기서 하큐 2개 먹고 바로 센터로 달려가. 그 다음에 가젯 깔고 궁 채워가지고 궁으로 바로 마비 화살 주변에 깔아가지고 센터 잡아버리면 아무도 오지 못하겠지. 와, 전략 거의 뭐 몽갈공명, 보갈공명급 아닙니까? 좋았어. 진도 그렇고 보도 그렇고 전략은 뛰어나요. 하지만 손이 못 따라가. 전략은 좋은데 말이야. 오, 잠깐만, 잠깐만. 너 올 줄 알았다. 너 올 줄 알았다. 오케이. 또 가젯이 위급한 상황에서 쉴드로 쓸 수 있거든요. 앞에 딱 세워두고 뒤에 숨으면 돼. 그러면 체력이 1000이니까 1000 대신 맞아줄 수 있다규. 오, 저기 싸움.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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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지금 불 발에 불났죠. 도망가려고 하지만 아, 여기다가 실 깔아주고 위쪽 압박하면 실패. 아, 센터에서 상황을 봐야 돼. 그리고 궁이 차면 활동 시작하는 게 아니라 저기 지금 마비화살 걸렸죠. 오케이 오케이.
쭈빼기.
바로 요거지. 좋았어.
쭈빼기.
하지만 바로 당해버리기.
오케이.
두 판은 연습 게임이었어요. 이제 느낌 제대로 왔거든요. 일단 요 까멜레온 같은 자식 바로 죽여줍니다. 오케이. 아, 뭐야? 아, 가젯이 데미지는 안 들어가나 보네. 체력 회복 플러스 적을 밀치는 거구나. 아, 설명란을 더 잘 읽어봤어야 됐는데 아무튼 죽였으니까 됐다. 바로 숙적과도 같은 레온 잡아줬고 저쪽에 상자 있죠. 상자 까가지고. 야, 비비, 나 더 이상 너한테 쫄지 않아. 무섭긴 하다. 나 지금 밀치는 가젯 있어서 너 무섭지 않아. 일로와 일로와. 딱 와, 딱 와. 딱 옵니다. 딱 옵니다. 딱 옵니다. 아, 근데 또 막상 이렇게 또 얼굴 맞대고 있으니까 좀 쫄리긴 하네요. 그럼 이쪽으로 가서 저 엘프리모? 아, 근데 엘프리모 잡는 동안 비비가 올 것 같단 말이지. 일단 비비, 비비, 오케이, 좋았다. 비비 좀 때려줬고 궁으로? 궁으로 바로? 아, 역시 몽지 커러디 안 갑니다. 자, 지금 생존 brawler 9명. 와, 이번 판 사람들 다 잘하는데. 그리고 저 지금 약간 위기거든요. 약간 몰렸다 지금. 양각 위기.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때려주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지금 궁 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 비비 아래쪽으로 내려갔죠? 그럼 저 레온 잡으면 됩니다. 레온? 레온 일로 와. 여기서 눈치 보다가 궁으로 땡기고 때려주고 밀쳐내기. 콤보 기억해. 엘프리모, 저기 엘프리모 신경 써줘야 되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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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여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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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자, 밀쳐내. 오케이. 밀쳐내고 때려주고 숨어주고. 따. 아, showdown까지 왔는데. 따, 따. <laughs> 이거 가지 썼어야 됐는데 <laughs> 피지컬이 안 됐어요. 답답해하지 마세요. 제가 원래 이런 캐릭터라는 거 다들 잘 알고 계셨잖아요. 나 뻔뻔하게 갈 거야. 나 원래 이런 애야. 나 원래 피지컬 안 되는 애야. 좋았고. 자, 일단 불 좀 때려주고. 야, 불아, 그거 까고 도망가. 그거 까고 가라. 아, 반항할 힘이 없다. 일단 도망가고. 자, 이 상자. 어머, 티뚜? 티뚜 오랜만이다. 아, 티뚜랑 또 반갑다고 또 인사 좀 나눠줘야 되는데 요 불이 자꾸 근처에서 까불락까불락 거리는 게 마음에 안 들거든요 지금. 놀러 와봐. 야, 불. 불 일로 와. 불 땡겨. 뭐야? 방금 무슨 일이, 방금 뭐야? 뭐 가지 쓴 건가요? 니 가젯이야 이거? 오, 쟤 죽여야 돼. 쟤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잼프 샤스. 오케이. 근데 아오, 저 미꾸라지 같은 모티스 가만두지 않을 거요. 저 자식 궁으로 일단 당겨. 일로 와, 일로 와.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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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젯으로 오케이 밀어내고. 저 공격 한번 씹었죠 지금. 아, 이거 한 대 더 때려야 되는데. 아오, 아오, 마음에 안 들어. 어우, 하나. 어우, 하나. 어, 뭐야, 뭐야, 뭐야. 밀쳐내, 밀쳐내. 오, 오. 가젯 한 번 남았어요. 이제 진짜 신중하게 써야 된다. 비비? 비비야, 비비야, 너 죽는다 그러면. 아, 저 친구. 아, 이거 지금 궁 쓸까 말까 굉장히 많이 고민했거든요. 야, 얘 살려보내면 안 돼. 쟤 살려보내면 안 돼. 아, 좀 불안한데 이거. 자, 지금 뽑고 뽑고 용감한 뽑고. 여기 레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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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온. 오케이, 레온 밀어내고. 오오오오오오, 나 무서워, 나 무서워. 일단 센터까지 왔어요. 자, 이러면 독구름 조금 더 시간 끌 수 있고. 오케이, 쇠꾸라지 잡아버리기. 그리고 먹고 바로 도망가버리기. 깔끔했다, 깔끔했다, 깔끔했다. 오케이, 오케이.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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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오오오오, 지금 접전, 치열한 접전, 치열한 접전. 밀어내. 오케이, 때려, 때려. 저 궁 쓴다, 저 궁 쓴다. 놀러와. 오케이. 자, showdown, showdown, showdown. 오케이, 깔끔하게 1등 성공합니다. 이게 바로 클라투 몽라투지.
목에 핏대 세우고 응원합니다.
라두.
이제 점점 진의 가젯과 궁 콤보가 손에 익고 있거든요. 너희들 이제 죽었다. 다 죽인다. 일단 파큐 한 2개 정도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오케이, 저기 위에도 상자 있죠. 그리고 브롤 아무도 안 보이죠. 그러면 바로 해적이 등장해가지고 깜찍한 똥배 해적 등장해가지고 깔끔하게 요거 까고 여기 센터로 들어간 척 하다가 저 꼴뚜기부터 잡아야겠다. 꼴뚝 꼴뚝 꼴뚜기는 꼴뚝꼴뚝 울지. 꼴뚜기. 오케이, 야 뚜기 뚜기 잡자. 뚜기 잡자. 뚜기. 야 뚜기야. 아 뚜기야, 레온 때려야지. 거기서 나 때릴 생각하고 있니. 아 이러면 레온 못 잡잖아. 자, 일단 여기서 눈치 좀 보다가 둘이 지금 싸우고 있죠. 어부지리 작전 지금. 어부지리. 아, 한 대만 맞자. 한 대 맞으면 궁 쓸 수 있는데. 따. 아우, 오 잠깐만. 일로 와. 오케이. 밀고 밀고 때리고. 오케이. 와, 콤보 보셨죠? 땡겨가지고 툭툭 때리고 밀고 툭. 자, 지금 생존 브롤로 6명. 다들 지금 부시에 숨어 있는 것 같은데. 저쪽에 뭔가 지금 불길이 차오르고 있다. 둘이 싸우고 있는데 지금 쌀밥과 보리밥이 싸우고 있네. 둘 다 밥이죠. 오케이, 잡아버리고 여기 아래쪽에 뽀록 뽀록. 궁으로 죽일까? 궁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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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오거든요. 오케이. 3cm 짧았네. 자, 어차피 이 친구 요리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오케이, 또 레온이 죽으러 오죠? 너 죽고 일단. 레온 일로와. 자, 볶음밥 오나요? 볶음밥. 오케이, 볶음밥. 볶음밥 잡고 지금 대리랑 1대1인데 괜찮아. 궁 있으니까 괜찮아. 궁으로 땡기고 땡기기 실패. 툭툭 치고 가젯으로 밀치고 툭. 오케이, 완벽히 익었다.
라두.
자, 이렇게 진과 보의 새로운 가젯 즐겨봤는데요. 와, 가젯이 생기니까 게임이 훨씬 다이나믹해지네요. 특히 솔로 슈팅 더욱더 재밌어졌어. 마음에 든다.